안녕하세요. 전채입니다. 네. 이 채널을 개설한 지가 벌써 한 며칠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매일 그 신님의 섭리 말씀과 여러분들이 오시면 그 뭐 노래 자랑인지 뭔지 하여튼 뭐 그렇게 노래 교실처럼 신님께서 네, 그 시간을 굉장히 기뻐하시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노래를 잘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네, 저보다는 낫죠. 저는 완전히 노래 못하니까 그런 분들이 오셔서 신님께 그래도 봉헌하는 노래로 장기자랑이죠. 그 시간을 굉장히 신님께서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둘로 나눠서 신님의 섭리 말씀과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그 봉헌하는 한상 차림 그렇게 해서 하나를 묶어서 그렇게 해서 하나 보내드리고 또 하나는 그 신님의 입장과 그 여러분들의 노래자랑 장기자랑 하는 거를 묶어서 그렇게 해서 두 번째로 그렇게 해서 나눠서 제가 이 채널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채널이 두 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먼저 번 거, 요거는 유해한 <laughs> 방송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는 일단 스톱을 했습니다. 풀릴 때까지. 근데 그 전에 올린 내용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으니까 계속 보세요. 보시고 지금 현재 매일매일 올라오는 내용이라든가 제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소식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 채널에서 보실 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채널은 다른 거니까 꼭 이 채널도 구독을 하셔야지만, 구독과 알람을 설정을 해 놓으셔야지만 올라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뜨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른 분한테 이 링크를 보내고 한번 구독을 한번 해보세요 하니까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 구글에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 그냥 앱 열기만 하면 바로 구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튜브가 로그아웃 되어 있으신 분들은 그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런 절차가 조금 있으니까 조금 복잡하더라도 그냥 구독을 하셔야지만 이 방송이 뜹니다. 그리고 보통은 구글에서 본인이 이제 좋아하시는 그 링크 거기에 구독을 해 놓으신 분들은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는 제 채널이 딱 떴을 때 거기 이렇게 보면은 M 열기가 있더라고요. 그 M 열기를 딱 클릭을 하면 제게 뜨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구독과 알람을 네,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그래도 이제 저도 해보니까 별로 쉬운 건 아닌데 한 100 몇 분이 그래도 들어오셨으니 잘 찾아 들어오셨습니다. 이게 앞으로는 이 채널에서 계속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 어제는 눈이 왔어요. 눈이 오고, 네, 오늘은 조금 다 그쳤죠. 근데 날씨는 조금 밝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매일매일 하늘궁에 가잖아요. 거기만 딱 도착하면, 아, 내가 지금, 우리가 옛날에, 저는 이제 서당이나 이런 데서 공부한 그 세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 과외 수업, 이런 거는 해봤잖아요. 과외 수업이라든가 소규모 뭐 교육 이런 거는 해봤죠. 근데 제가 참여했었죠. 그런데 지금 매일매일 하늘궁에 가서 신님의 섭리 말씀을 듣는 거, 이거를 생각해 보니까 완전히 과외 수업이에요. 네, 과외 수업이고, 옛날에 그 서당에서 그 아이들이 좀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네, 그 서당 선생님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에 쏙쏙 들어와요. 그러니까 들어온데도 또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신님께서 가끔씩 반복해서 저희에게 교육을 시켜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공부하는 서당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처음에는 이 방송을 하기 전에는, 제가 방송을 하긴 했었죠. 근데 그때 공식적으로 매일매일 섭리 말씀이라 해서 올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매일매일 가다 보니까 신이님께서 아련하는 중에 너무 귀한 말씀들이 있어서 제가 그거를 올렸었죠. 그래서 한 6개월 이상, 한 1년 정도를 제가 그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신님께서도 이 방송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참 좋은 방송이 될 것 같아서 이제 허경영 TV도 투입이 되고 저도 같이 해서 했는데 자리매김을 아예 딱 해주신 거죠. 신님께서 중간중간에 아련할 때 하시는 거는 에너지나 여러 가지 명령을 해주시지만 요 시간을 딱 신님이 만들어 주셔서 그 매일매일 신님의 섭리 말씀 요런 시간이 하나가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에게는 굉장히 귀중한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매일매일 참석하시는 분들도 복을 받으신 분들이고, 댁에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디서 들을 수 없는 귀한 네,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 그 내용하고 같이 사진을 동영상을 찍어도 허경영 TV하고 제가 올리는 각은 약간의 조금 뭐 각도도 그렇고 뭐 이렇게 조금 다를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다 들으시면 레벨도 다 올라가니까 꼭 구독과 그 알람 신청해서, 그러니까 구독과 알람을 누르시고 네, 그렇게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서당 같은 그런 분위기에서 저희가 교육을 받고 있고 듣고 있고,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저희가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 자리가 굉장히 사실은 불편해요. 협소하고, 그리고 또한 뭐 그냥 우리가 그 바닥에 그냥 앉는 거잖아요. 그게 사실은 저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좀 불편하죠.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게. 그런데 그 몇 년을 하다 보니까 뭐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데, 어느 때는 아, 언제 우리는 이런 의자에 앉아서 아, 계획을, 그러니까 강의를 들을 수 있을까 사실은 그걸 염원했었어요. 근데 자꾸 갈수록 갈수록 아, 이게 진짜 묘미가 있는 강의 시간이구나, 이런 게 자꾸 요즘은 와닿습니다. 조금 우리 몸이 불편하고 해도 이 시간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점점 점점 발달되고 커지고 하면은 저희가 강당처럼 학교 강당에 보면 쭉 몇천 명씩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럼 저 멀리서 선생님이나 강사들이 마이크 잡고 멀리서 듣는 그런 강의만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손도손 그 하늘궁이 굉장히 협소해요. 많이 들어가 몇백 명, 한 300명? 뭐 정도 꽉꽉 차서 그 정도밖에 못 들어가는데, 그 시간이 그 돗자리 같은 거 깔고 그런 데서 신님의 말씀을 직접 이렇게 가까이서 들을 수 있다는 게, 아, 이게 행복한 시간이구나. 나중에 강당처럼 커져가지고 자, 이제 의자에 앉아서 들을 때는 신이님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멀리서만 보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시간이 굉장히 귀한 시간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요즘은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저는 죽음이 제일 사실은 두려웠었어요. 그러니까는 죽을 때 과연 그 숨이 이렇게 딱 끊어질 때 그때 어떻게 잘 넘길 수 있나 뭐 이런 걱정이었죠. 사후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또 죽고 나 사후에는 어디를 가나, 동물로 가나, 동물로 간다는 생각은 못했어요. 그래서 착하게 살면 천당 뭐 아니면 지옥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 윤회해서 동물로 가거나 모기로 가거나 이런 생각은 못했었거든요. 카톨릭이었으니까. 근데 신님의 윤회를 직접 듣고 나서는 저희는 축복과 백국명패를 다 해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완전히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오늘 아침에 제가 눈을 떴어요. 그리고 이제 하루 종일 뭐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 하늘궁에 가고 운전하고 하늘궁에 가고 하늘궁에서 신의 섭리 말씀 듣고 또 녹음하고 동영상 녹음하고 계란도 받고 떡도 받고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뭐 빵 막 이런 것도 받고 하루 종일. 그래서 다시 와서 또 편집하고 여러분들에게 보내고 전화 상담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저의 일과예요. 일과인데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시간을 하루 태어나서 아침에 눈 뜨고 태어나서 밤에 제가 드러나서 잘 때 그러면 마감을 생을 마감한다는 마음으로 요즘 자고 있습니다. 네, 하루를 감사하게 정말 하루 다시 태어나고 오늘 또 신님을 만나뵐 수 있고 섭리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걸 또 다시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수 있고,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해서 전혀 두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신님을 모르시는 여러분, 일반 여러분들은 제가 느꼈던 것처럼 사후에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고 그게 죽음에 대해서 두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절에 가서 그 천도제도 하고 뭐 보시는 분한테 가서 무슨 뭐 굿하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또 기독교나 천주교 가서는 또 뭐 예절 거기에 맞는 또 예절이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천주교에 사는 예절이라든가 뭐 이런 거, 그리고 신님 만나 뵙고는 축복과 백국명패를 하는 사람으로서 그 눈에 보이지 않은 그 에너지 있죠. 그 암흑 에너지죠. 저는 그 성당 다닐 때 암흑 에너지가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그 암흑 에너지가 저는 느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죽음에 대해서 그게는 아프신 분이고 뭐 전혀 상관없어요. 멀쩡하신 분이고 건강하신 분이고 다 상관없어요. 일단 죽음에서는 해방이 되어야 되겠다. 죽음을 다시 태어난 거라고, 다시 좋은 세상에 태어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축복과 백곡명패를 일단 해놓으시면 거기서 받은 그 축복과 백곡명패를 해놓고 거기서 오는 그 암흑 에너지, 그거를 서서히 서서히 느끼실 겁니다. 살아가면서. 그러니까는 그냥 모르겠어요. 천도제를 한 거나 다른 종교에 사는 그런 그러니까는 예절 행위 그거를 해놨을 때 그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그 느낌을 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시인이, 허경영 시인님께 받은 축복과 백곡명패 등등 여러 가지가 대천사 등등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받고 나서 그 암흑 에너지, 암흑 세계, 이거를 제가 몸소 겪고 느끼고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변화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느끼게 해주세요. 그리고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게 전혀 두렵지 않아요. 그 죽음이라는 건 우리는 그냥 다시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거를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 자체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그 관념? 그게 완전히 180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제 삶 자체가 생각하는 그 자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직도 멀었지만 제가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야 인간아, 너 사람이 되어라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시인님의 섭리 말씀과 그 영성 에너지로 축복, 백흑명패, 대천사 등으로 제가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두렵지 않고 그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다는 거, 체험할 수 있다는 거, 서서히 서서히 변화되어 가고, 그리고 또 죽을 때 우리가 숨이 막히면 굉장히 두렵잖아요. 저는 그게 제일 두려웠어요. 우리가 목을 딱 누르거나 일부러 하면 숨을 안 쉬어볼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경험하느라고. 그러면 막 죽을 것 같잖아요. 막 얼굴도 빨개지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압니다. 왜냐면 죽을 때 그냥 우리가 그게 몰핀 맞은 상태로, 안 맞아봤지만 그렇게 편안하게 숨이 끊어지는 걸 느끼지 않고 편안하게, 왜냐면 그 주위에 이 목숨이 다할 때는 저희 같은 사람한테는 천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마중을 나와 계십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인도를 해서 백궁으로 가니까. 그래서 그 시간, 짧은 시간인 것 같잖아요. 이렇게 숨이 끊어지는 시간이. 그때의 상황이 그렇게 몽롱하면서 숨이 끊어지는 걸 느끼지 못하고 몽롱하면서 천사님들, 대천사님들이 저희를 안내한다는 거. 네, 다 그런 게 아니고 시님의, 허경영 시님의 축복과 백궁명패를 받으신 분들한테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참 가격이 축복이 100만 원, 백궁명패가 300만 원. 왜 돈을 받느냐? 신님도 이 지구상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하늘의 사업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신님께서는 저희 같은 인간들, 참 어려운 우리 서민들, 어려우신 분들 많으니까 그거를 그냥 100만 원, 300만 원에 해주시는 겁니다. 정말 그 돈 욕심을 내거나 이런 인간적인 그 사람이라면 허경영 신이 이렇게 하지 않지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다 접어들으시고 접으시고, 네, 하늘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신님께서 이 지구에 하늘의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돈, 물질은 목표가 되면 안 되잖아요. 목적이 되면 안 되고 단 일을 하는데 수단이 되어야 되는 거. 네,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내일 죽어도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죠? 비행기 운에 사고 난 거 여러 가지 또 어떻게 사고로 인해서 아니면 명이 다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우리가 길게 살아봤자 100년에서 120년 아니겠어요. 그죠? 네. 우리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한번 이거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 있는 뭐 가구, TV, 뭐 이쁜 그릇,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많잖아요. 하지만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볼 수 있고 그 이후로는 볼 수가 없잖아요. 백궁 가서는 제가 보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오지만 이 지구상에서는 일단 100년이라는 그 안, 기간이 정해진 그 안에서 우리가 지지고 볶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100년이면 다 우리는 놓고 갈 거, 다 마음도 다 내려놓고 갈 거, 물질 다 내려놓고 갈 거. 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험, 사후 보험 딱 1인 400만 원. 네, 꼭 챙겨 드시고 죽음에 대해서 네, 훨훨 훨훨 네, 네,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해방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죽음에 대해서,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 네, 이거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렸는데요. 자기가 갖고 있는 레벨을 부모님한테 5,000원씩 올려달라고요. 이거 영상. 김강호 일단은 레벨 주시고요.
김강고 레벨 만부 들어가라. 김병규, 김수민의 레벨 만부씩 들어가라.